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네모난 문을 열고 네모난 테이블에 앉아 네모난 조각진 신분 디뒤 네모난 책가방에 네모난 책들을 넣고 네모난 버스를 타고 네모난 건물 지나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도시 네모난 지방과 책상들. 네모난 오디오, 네모난 컴퓨터, TV, TV. 네모난 달력에 그려진 똑같은 하루를. 의식도 못한 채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걸. 다 같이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 뿐인데. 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오늘의 멋진 이 말세 상은 두굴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집은 두군데 부속품들은 왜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어쩌면 이건 네모의 꿈일지 몰라 네모난 아버지의 지갑은 네모난 집에 네모난 파블럿에 그려진 네모난 아꽃 네모난 마루에 걸려있는 네모난 액션 네모난 명암의 이름 둘 네모난 스피커 위에 놓인 네모난 테이프 네모난 책장에 꽂혀있는 네모난 사전 네모난 서랍 속에 쌓여있는 네모난 편지 이젠 네모 같은 추억들 네모난 태극기 하늘로 비발러 기고 네모난 잡지에 그려진 이달의 운수는 희망 없는 나에게 그나마의 기쁨인가 봐. 다같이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뿐인데 우린 언제나 듣지 잘난 오늘의 멋진 이말세상은 둥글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지구 둥근들 부속품들은 왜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전면 그건 내모의 꿈일지 몰라